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엠플러스 준비했고요. 자, 2차전지 부분에서 지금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장비주로서 지금 미국과 유럽 배터리 3사 셀 완성업체들이 공장 확장을 하면서 신규 공장이 확장을 하면서 조정 2차전지 조정에도 지속적 상승을 보이면서 52주 신고가를 이제 돌파하려는 직전에 와 있습니다. 자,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그리고 내년에까지 지속적 좋은 실적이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요 부분 그리고 장비주로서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앞으로의 주가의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보 종목들 알아보고 있으니까요. 혹시 구독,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서 좋은 정보와 이벤트 꾸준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엠플러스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제조 공정 내에서 이 음극재와 양극재 분리막 전해액을 조립하는 이 자동화 시스템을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이 극판 공정에서 다 요거를 합쳐서 전지 부분으로 조립을 하는 거죠. 자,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점이 바로 파우치와 각형 배터리를 같이 생산할 수 있는 조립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강점인데요. 조립공정 전체 설계, 제작, 공급 능력 보유로 턴키 한 번에 가능한 유일 기업입니다. 자, 엠플러스 올해 최대 실적 전망, 저평가 매력. 엠플러스 올해 최대 실적을 기록할 전망으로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고 있다. 자, 2차전지 조립 공정 전문 장비 업체로서 notching, stacking, tab welding, packaging 등 조립 전공정의 전체를 턴키로 제작이 가능하고 해외와 국내 전반적으로 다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기술력과 안정적인 생산성이 엠플러스의 경쟁력으로 꼽히는데요. 자, 2분기 엠플러스의 매출액은 1,495억, 영업이익은 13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작년도 대비 매출액은 5175%가 증가. 와, 엄청난 숫자죠. 자, 근데 워낙에 안 됐었어요. 네. 자, 지난해 연간 매출액 1년간 2022년도 매출액이 1166억 원이었던 거를 감안하면은 벌써 이제 상반기에만 벌써 1,500억을 넘게 했기 때문에 1,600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벌써 뛰어넘었죠, 작년도 매출액을요. 자, 호실적의 원인은 계속 들어오는 수주 반영이죠. 엠플러스의 연간 신규 수주 금액은 2020년 870억에서 2021년 1,895억, 작년에는 2,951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자, 근데 올해에는 계속 수주가 증가하고 있죠. 올해에는 이제 수주 잔고가 반기 보고서 제출일 기준으로 수주 잔고가 4,341억, 아직도 할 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키움증권에서는 일단은 올해 엠플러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3,194억 원과 영업이익은 268억. 그러면 작년에 1,166억 원이었으니까 거의 3배 가까이 되는 거죠. 이 정도로 지금 수주가 많이 밀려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 실적 부진과 국내 고객사향 경쟁 심화의 영향으로 경쟁 업체 대비 현저한 저평가 국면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역대 최대 실적을 통해서 동사의 높은 valuation과 매력 성장이 주목을 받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현재 지금 미국 공장들 완성 셀업체 LG, 엔솔, 삼성SDI, SK온이 지금 미국 공장을 증설하는 부분이 있죠. 자, 그래서 52주 신고가를 달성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수주나 이슈가 더 플러스 된다면 당연히 돌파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엠플러스 향후에 이제 움직임과 전망 알아볼 텐데요. 그 전에 이벤트가 있어서 이벤트 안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와 함께하는 이벤트. 여러분들 매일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힘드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장 시작 전 그리고 또는 종가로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장 시작 전에 저희가 당일날 급등할 종목, 그리고 종가로 장 끝나기 전에 다음날 또 급등할 종목, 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른 거 없이 요 종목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고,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요 종목이 오르나 안 오르나 확인 후 진짜 오르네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저희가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자, 구독 인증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영상에서 구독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요 구독 두 글자만 상단에 있는 큰 번호 010-4596-2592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매일 당일날 급등할 종목 장 시작 전에, 그리고 다음날 이제 상승할 종목 종가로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신청해주셔서 혜택들 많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내 완성 셀업체들이 미국 내 합작법인에서 지금 공장 증설을 하고 있죠. 이 부분에서 충분히 이제 당연히 공장을 세우면 뭐가 들어가요? 설비가 들어가게 되죠. 설비 부분이 증가하기 때문에 매출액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 GM, 스텔란티스, 혼다와 함께 미국에 지금 설립을 하고 있고, 삼성 SDI는 GM과 스텔란티스, SK온은 포드와 현대차의 미국 공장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엠플러스의 장비들이 더욱더 수주를 지속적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계속 수주가 증가하는 추세를 잡고 있고, 그래서 지금 다시 올해 들어서 흑자 전환을 한 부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엠플러스의 고객사분을 보면 중국이나 포드도 들어가 있고 중국에 있는 업체들도 많고, 국내 SK온부터 해서 삼성SDI, 현대자동차, 현대자동차그룹, 그리고 세방전지, LS, GS, 일진머티리얼, 롯데머티리얼, 롯데로 바뀌었죠? 한화, 케미칼, 이런 LNF, 이런 굵직굵직한 회사들한테 장비를 납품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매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엠플러스 8월 8일 영상에서 미리 좋은 얘기를 말씀드렸죠. 좋은 공략 가능한 충분한 자리다. 자, 기간 조정 충분히 거치고 나서 이제 상승 한번 나오고 나서 다시 좀 조정받은 모습인데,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 움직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박스를 돌파하면은 시세가 좀 크게 갈 것 같다. 왜냐하면 3사, LG엔솔, 삼성 SDI, SK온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납품을 하고 있는 부분, 실적 상승이 분명히 좋은 상승이 나올 거다. 그리고 이 저점에서 또 거래량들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거다. 그래서 여기 돌파하면 15,000원 부근 돌파하면 좋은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하고 제가 8월 8일 날 먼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는 지속적 상승을 보였다, 약간 조정받았다 하면서 계속 지금 계단식 상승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전에 있던 고점, 이전에 상승 나왔던 부분의 고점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돌파를 하면서 이제 물량을 흡수하면서 돌파를 하고 있고요. 자, 이게 17,000원 초반대까지도 이제 자리를 잡게 되면 더 큰 상승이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아직 크게 들어오지 않아서 시원한 상승은 아직은 없지만 지속적 지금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죠. 그 이유가 바로 실적 때문입니다. 실적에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매출이 1166억이었어요. 근데 벌써 올해 상반기에만 1600억 정도 매출을 했죠. 자, 그리고 2년 연속 적자였습니다. 근데 요번에 흑자로 돌아섰죠. 자, 적자였다가 흑자로 돌아서면서 또 엄청나게 지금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어요. 당기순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자, 이런 얘기는 뭐냐 하면, 자, 이제 주가는 이 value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주를 받게 되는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value를 받게 되면 지속적 상승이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자, 그러면서 보시면 지속적, 지금 계속 단일 공급 계약 체결, 단일 공급 계약 체결, 계속 수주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누적 수주 잔고가 4천억이 지금 벌써 넘어가고 있어요. 자, 이 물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은 당연히 실적으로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러면 주가는 지속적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제가 공략을 드리고 나서 벌써 한 20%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거죠. 자, 요 이 이상의 17,000원 초반대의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요 물량들을 소화하게 되는 거죠. 요 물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하면은 소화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소화가 끝나면 당연히 상승은 따라붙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 대신 하단에서는 15,700원 부근, 이 부분이 이제 하단 지지선으로 생각하시면서 공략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다시 한번 19,000원 부근까지 자리를 잡게 된다면 다시 한번 상승 신고가의 영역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쏟아지는 수주, 이 수주는 바로 미국 공장, 그리고 완성 셀 3사, 특히 SK온이 국내 확장이나 해외 확장에 지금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최근 유상증자까지 SK이노베이션에서 진행을 하면서 공장 확장을 크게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 해외 배터리사들도 완성 셀 업체들도 지금 수주를 계속 이어오고 있는 부분에서 엠플러스가 실적이 지속적 상승이 된다면 주가도 지속적 상승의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단 저항선과 하단 지지선을 잘 체크하시면서 공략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자세한 공략과 전략 부분 오늘 한번 알아봤고요. 아, 그래도 나는 좀 어려워, 엠플러스 대응 방법 좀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엠플러스의 엠플이라고 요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과 공략 타이밍, 그리고 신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최종 목표가, 이 목표가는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 요 부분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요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엠플러스의 엠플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공략 타점과 목표가 요 부분까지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직장인 스윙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좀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카카오톡 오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포스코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95%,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티움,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EM플러스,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AI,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EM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EM플러스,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포스코홀딩스, SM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 대한 다른 정보분석방에 대한 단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1,000만 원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낸다면 1,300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1,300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1,690만 원으로 이제 1,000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1,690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30% 수익 낸다면 총 2,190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1,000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종목 거래 만에 2,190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STX 3월 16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3월 17일 날 공략 4,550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30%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성 반등 체크, 특수광물 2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한 30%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170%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16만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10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80만원까지 가는, 80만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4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300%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EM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4,000원대, 제가 추천드린 3월 2일 날 3,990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300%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300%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5월 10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4,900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100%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0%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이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휴, 엄청나네요. 400% 수익, 코스모 신소재 234%, 셀바스 헬스케어 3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300만원, 뭐 포스코 엠텍 22%, 포스코홀딩스 38%, 셀바스 헬스케어 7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EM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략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이분은 뭐 1,500만원, 170만원, 1,500만원, 레인보우 로보틱스 150만원, SBB테크 뭐 79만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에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20에서 30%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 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100%, 200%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진짜 나네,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20, 30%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100%, 200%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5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